현재 와세다 대학교 국제교양학부에 재학 중인 재원으로 취미는 요리와 글쓰기입니다.
참가번호 이 번 김성화 삼십오, 이십사, 삼십사.
대학교 수학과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가 가야금 오케스트라 공연이라고 하네요.
참가번호 삼 번 양소연 삼십오, 이십삼, 삼십오.
현재 고려대학교 패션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으로 취미는 영화 감상과 피아노 연주입니다.
참가번호 사 번 전수연 삼십삼, 이십사, 삼십사.
서강대학교 화학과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는 영화 관람.
참가번호 오 번 김지연 삼십삼, 이십오, 삼십오.
중앙대학교 연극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이고 취미는 영화 감상과 피아노라고 하는군요.
참가번호 육 번 최윤아 삼십사, 이십오, 삼십오.
숙명여자대학교 경제학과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는 미술작품 감상, 여행이라고 하네요.
참가번호 칠 번 조혜린 삼십이, 이십오, 삼십사.
서울종합예술학교 패션 모델 예술학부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. 취미는 영화 감상, 음악 감상이군요.
참가번호 팔 번 한수민 삼십삼, 이십사, 삼십오.
중앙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입니다. 요가와 음악 감상이 취미라고 합니다.
참가번호 구 번 조수미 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.
현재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이고 취미는 책 읽기와 헬스라고 합니다.
참가번호 십 번 윤소영 삼십이, 이십오, 삼십육.
한양대학교 법학과에 재학 중인 친구입니다. 독서, 요리가 취미라고 하네요.
참가번호 십일 번 이은지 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.
현재 숙명여자대학교 무용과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. 취미로 등산과 라떼 아트를 만드는 거라고 하는군요.
참가번호 십이 번 박가람 삼십사, 이십오, 삼십오.
이화여자대학교 패션 디자인학과에 재학 중입니다. 사진 찍기와 주얼리 공예를 즐겨한다고 합니다.
참가번호 십삼 번 임지은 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.
서울종합예술학교 패션모델 예술학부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는 컬렉션 감상, 잡지 보기고요.
참가번호 십사 번 김예경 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.
서울여자대학교 언론홍보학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. 에세이 쓰기, 자전거 타기가 취미라고 하네요.
참가번호 십오 번 나유미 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.
세종대학교 무용과에 재학 중이고요. 취미는 음악 감상과 그림 그리기입니다.
참가번호 십육 번 권미정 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.
서울종합예술학교 음악예술학부 피아노과에 재학 중입니다. 시간이 날 때마다 수영, 스쿼시를 즐겨한다고 합니다.
참가번호 십칠 번 최성우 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.
네, 하버드 대학의 인문학부 입학 예정이고 취미는 요리입니다.
세종대학교 생명공학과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는 요가, 필라테스.
참가번호 십구 번 최유림 삼십사, 이십오, 삼십육.
현재 뉴욕대학에서 경제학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고 취미는 골프와 요리입니다.
참가번호 이십 번 이지은.
한성대학교 패션 디자인과에 재학 중입니다. 패러글라이딩이 취미라고 하네요.
참가번호 이십일 번 박혜인 삼십삼, 이십오, 삼십팔.
서경대학교 미용예술학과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는 노래 감상입니다.
참가번호 이십이 번 정윤아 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.
템플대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댄스, 중국어 공부가 취미입니다.
참가번호 이십삼 번
서울과학기술대학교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는 학생이고요. 취미는 요리와 볼링입니다.
참가번호 이십사 번 신솔라.
서울종합예술학교 패션예술학부에 재학 중입니다. 영화 감상을 즐겨한다고 하네요.
참가번호 이십오 번 윤하은 삼십육, 이십오, 삼십팔.
숭의여자대학 인터넷 정보과에 재학 중인 학생이고요. 취미는 편지 쓰기입니다.
참가번호 이십육 번 박창미 삼십사, 이십육, 삼십칠.
바기오대학교에서 영문학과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, 독서, 음악 감상.
참가번호 이십.
동국대학교 공연예술학부에 재학 중입니다. 취미는 자전거 타기, 독서라고 하는군요.
예, 단단하고 멋진 모습으로 수영복 퍼레이드.